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낮입니다. 한낮에 덥습니다. 예, 한낮에는 뭐 여름 쪽에 가깝다고 해야 될 계절이고요. 예, 지금 뭐 벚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는데 금방이죠. 예, 이 참 좋은 날씨가 금방입니다. 예, 오래 가면 참 좋은데, 자, 너무 덥고 한다. 앞에 보시면 좀 원단이 좀 시원해 보일지 모르겠어요. 예, 고텍스하고 또 성능이 똑같은 원단인데, 예, 뭐 고어텍스 아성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고어텍스급으로 그냥, 예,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예, 방수 투습이 되는, 예, 머렐의 X 드라이라는 원단을 사용했고요. 예, 이제 여름용으로 이제 여름에도 뭐 이런 자켓, 예, 많이들 착용하십니다. 예, 물론 뭐 티셔츠가 좀 많기도 하는데, 지금 오늘 같은 날 이런 날씨, 예, 또 고어텍스라든지 뭐 무슨 텍스, 뭐 기능성 원단들 이제 팔에다가 이제 뭐 요런 거 이제, 예, 마크 같은 거, 예, 낙인 찍어 놓죠 이제. 예, X 드라이라고, 방수 투습이 되는, 예, 그리고 이제 원단 자체는 아주 이제 얇게, 예, 시원하게, 예, 나온, 뭐 보시면 뭐, 예, 보시는 이렇게 상세 디테일 사진만 보셔도 시원할 거야. 예. 머렐 제품도 한 번씩 이렇게 땡 처리를 하긴 하는데 그렇게 많지는, 빈도가 많지는 않습니다. 예, 제가 이렇게 좀 추천드리는 브랜드들 비하면은 좀 많지는 않고요. 예, 한 번씩 또 땡처리 나오긴 하는데, 자, 지금 앞에 이제 뭐 방수 투습, 예. 여기는 아예 그냥 방수 자켓으로 그냥 낙인을 찍었어요. 예, 방수 자켓이라고 아예 이름을, 아쿠아 방수 자켓이라고 아예 이름을 찍어버렸는데, 예, 방수 투습이 되는 원단입니다. X 드라이 원단은 상당히 이제 고어텍스, 가격도 고어텍스, 머렐에서 나오는 고어텍스 자켓하고 가격도 뭐 거의 비슷합니다. 예, 3, 40만원대 뭐 자켓들, 얘도 지금 거의 뭐 40만원 가까이. 예. 그리고 이 앞에 수납성, 예, 앞에 이렇게 방수 지퍼에, 예, 조그만 주머니 하나 더 있는 거, 예, 여기 상당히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편하실 거예요. 그리고, 예, 뭐 기본적으로 다 방수 지퍼가 다 차용이 되어 있고, 색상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, 색상 디자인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뭐 화려하고 또 산뜻하고, 예, 괜찮은데 또 보시는 분들, 예, 다 틀립니다. 예, 검정색 가장 우선순위 1순위로 두고, 근데 여름에는, 예, 이렇게 햇볕이 쨍쨍 내려치고 오늘 같은 한낮에는 검정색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아시다시피 뭐 검정색이 이렇게 햇볕을 이렇게 흡수하는, 예, 그런 색상이다 보니까 이왕이면 조금 검정색보다는 좀 파란색이 차라리 더 낫고요. 예.
자, 뭐 디자인은 요렇게 간단하게 달려 있습니다. 간단하게 달려 있고요. 자, 지금 사이즈 선택하시면은 옆에 베이지 95, 100, 105, 출시가 지금 뭐 38만원, 현재 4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무료 배송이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코드 번호만 치시면 돼요. 지금 이렇게 쭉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, 솎아냈습니다. 솎아냈고, 머렐 MH201이라고 치면 머렐 MH201, 머렐 띄우시고 영문자 MH201, 이렇게만 치시면은 지금 뭐 다양하게 가격대가 뭐 4만원대, 5만원대, 6만원대 가격이 다양한데 몇 가지 없습니다. 16개. 낮은 가격순 그냥 치시고요. 낮은 가격순. 낮은 가격순 치시고, 지금 하프클러 4만원대 좀 더 뭐 하프클러 패션 플러스, 요 두 가지. 그리고 그 밑으로는 지금 5만원대 이제 올라갑니다. 5만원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하프클럽 그대로 들어가시고, 들어가면서 하프클럽 들어가시면 패션 플러스로 들어가시면 들어가시면서 무조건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, 제가 미리 클릭을 해놨지만은, 자, 제가 지금 로그인을 안 한 상태입니다. 로그인 안 한 상태인데, 제가 로그인 안 하고 항상 팝업을 여기선 차단해놨습니다. 들어가셔가지고, 쿠폰 무조건 받으세요. 16% 쿠폰 있죠. 쿠폰 무조건 다운 받으시고요. 95, 100, 105 사이즈는 지금 다 있으니까, 출시가 37만 8천원. 쿠폰 받으시고 할인 받으시면은 요 가격 지금, 네이버를 통해 가지고 들어가서 할인을 받으시면은 지금 45,000원. 뭐 55,000원짜리는 할인을 너무 많이 받으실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요거 지금 한 45,000원, 45,000원 나와 있는 거에서 최대한 할인 받으시고, 무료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뭐 여름용, 여기 지금 계절은 여름용으로 되어 있는데, 지금 요즘 같은 봄 날씨, 낮, 그리고 뭐 5월달, 6월달, 7월달, 8월달, 9월달, 지금 구매하시면 쭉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방수 자켓이니까, 여기는 방수라고 하면 되는데 고투습입니다. 투습도 확실히 되는. 자, 뭐 낮에는 더위 걱정해야 될 거고, 밤이 되면 또 추위 걱정을 해야 되는데, 내일부터는 그래도 조금 이제 따뜻해집니다. 오늘 아침, 오늘 새벽까지 많이 추웠는데, 자, 이제 또 미세먼지 또 조금 따뜻해진다 그러니까 또 미세먼지 바로 나오죠. 호흡기 관리 잘 하시고요. 건강관리 유의하셔가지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